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안식 후 3일이 되는 이 저녁에 이 세상의 두려운 풍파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강대한 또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저희 여기 뒤에 써 있는 이 표어 말씀인 여호수아의 말씀을 참으로 좋아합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그 다음 세대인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강하고 담대하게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 말씀이 저의 마음을 뜨겁게 뛰게 만들기도 합니다. 저는 특별히 학생반 사역을 하면서 우리 학생들이 이 여호수아와 같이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세상에 맞서 싸우며 여호와의 종으로 성장하게 되기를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은 목회자 협의회로 인해서 저희가 평소에 보던 목사님들을 볼 수가 없고 우리 김강춘 전도사님을 제외한 목회자분들이 없기 때문에 저의 두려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오늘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하나님 밖에 있었다 입니다. 때로는 주먹보다 교묘한 혀가 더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주먹으로 맞아서 생긴 멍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이 말로 당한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잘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한번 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도 참으로 후회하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사춘기 시절 방황을 하며 저의 부모님께 가슴에 못 박는 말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저는 참 부모님 마음에 못을 참 많이 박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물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못자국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아버지 하나님에게 있어 우리는 이 땅에서 영적인 사춘기를 지내고 있는 자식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알긴 하는데 때때로 방황을 하기도 하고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 어쩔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감동해서 감동을 얻어 열심히 신앙을 하기도 합니다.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사춘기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의 생애에서도 예수님을 말로 상처 입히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전 마지막 화요일에 있었던 사건이 그러합니다. 그날은 예수님을 음해하려는 여러 세력들로부터 신랄한 말의 공격을 받았던 날이었습니다. 총 4가지의 질문으로 예수님을 난처하게 만들려고 하였는데 오늘은 그중 하나인 세금 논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22장 15절부터 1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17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이 질문이 의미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금도 잘 내고 헌금도 잘 내라는 그런 의미일까요? 이 질문을 살펴보기에 앞서 이것을 질문한 세력들을 살펴보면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을 말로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 세력은 하나가 아닙니다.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 이 두 개의 집단이 함께 예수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이 둘의 사이가 참으로 흥미로운데요. 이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이름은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굉장히 보수적이었고 민족을 생각하는 민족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 바리새인이라는 용어가 최초로 등장하는 사건은 이 문헌에 따르게 되면 하스몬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왕과 대제사장직을 겸직하려고 하자 그것이 율법에 있어서 결함이 있다는 것을 지적하면서부터 이 바리새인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자연스럽게 왕을 지적하기 때문에 이 바리새인들은 박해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진보주의자들이었던 사두개인들이 차지하게 됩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려고 하다가 박해를 당했던 반면에 그 자리를 사두개인들은 정치적으로 접근하여서 얼른 권력을 장악하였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알렉산드라라는 여왕이 다시 왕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이 하나둘씩 중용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반대로 사두개인들이 권력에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권력이 한순간에 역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알렉산드라 여왕이 나이가 들고 이제 죽게 되어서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어야 될 때가 됐습니다. 이 여왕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이 여왕의 두 아들 사이에서 권력을 위한 피나는 혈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끌어들였던 권력이 바로 로마입니다.
로마의 권력을 중재를 위해서 끌어들였는데, 이때 로마의 장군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유대를 함락시켜버리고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권력에 대한 내란 때문에 유대 사회가 로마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로마의 지배로 인하여 여러 가지 헬라식 문물들이 들어오자 이 진보주의자들이었던 사두개인들은 다시 권력의 주변에 모이게 되고, 민족주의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배척하면서 자연스럽게 민중 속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이 권력 옆에서 친하게 지냈던 사두개인들은 시간이 지나고 대제사장직을 임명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중에 누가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은 민중들이 대체 누구를 지지하느냐에 따라서 갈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늘 민중들이 모이는 곳에 갔었고, 또 그들의 지지를 얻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 유대를 함락시킨 로마의 권력과 친하게 지내는 사두개인들보다는 이 민중들 사이에 섞여서 목숨을 걸고 그들의 정체성을 지키는 바리새인들을 민중들은 더 지지하게 됩니다. 대제사장들은 권력과 친한 사두개인들이 하지만 영향력은 바리새인들이 더 높았던 것이 이 상황이 예수님의 시대까지 흘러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바리새인들은 많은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헬레니즘식 건물을 만드는 것을 반대하다가 수천 명이 학살을 당합니다. 주후 6년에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호적 조사 명령을 하자 바리새인들 중심으로 우리의 주인은 로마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호적 조사에 응할 수 없다라고 반대하다가 2,000명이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시기 불과 몇 년 전에 있었던 빌라도가 예루살렘에서 율법을 어기는 일을 하자 또 바리새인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결사 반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또 많은 죽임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께서 오시기 직전까지 이 바리새인들은 정치 세력으로부터 목숨을 걸고 율법을 지키며 박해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오늘의 말씀에서 누구와 함께 예수님께로 온 것입니까? 바로 헤롯 땅입니다.
헤롯 당원들은 헤롯 가문을 지지하는 유대의 정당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로마에 협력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앞서 말했듯 바리새인들은 헤롯 대왕으로부터 굉장히 엄청난 핍박을 당하고 수천 명이 죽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 둘의 사이는 원수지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 두 집단이 예수님께로 오게 된 것입니다. 헤롯 땅의 입장에서는 헤롯 대왕은 왕은 한 명뿐이어야 하는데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왕 행세를 하는 것입니다. 지난 승리의 입성에서 예수님께서 왕이 타는 이 나귀를 타고 많은 민중들이 예루살렘이 떠나갈 듯이 환호를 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일은 이 왕의 즉위식을 생각나게 했습니다. 민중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의 존재가 껄끄럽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갑자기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있는 우리들을 정죄하는 것도 모자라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민중의 지지가 예수님께로 쏠리게 되면서 사두개인들에게 권력을 빼앗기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밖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결심하였습니다. 서로를 잡아먹을 듯이 증오하던 이들은 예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서로의 가치나 신념들은 버려두고 예수님이라는 공공의 적을 잡기 위하여 뭉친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는 이 감춰진 목적을 가지고 마치 신실한 의인인 것처럼 위장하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첨으로 그분의 경계심을 풀기 위하였습니다. 그리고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질문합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이 문제로 인하여 그 당시 폭동이 일어났을 정도로 유대인과 로마 사이의 갈등을 나타내는 질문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도 된다라고 말씀하신다면 하나님 대신 로마 황제를 주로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이때 당시에는 종교적인 문제가 있으면 얼마든지 종교 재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 발언은 억압받고 있는 유대인들의 분노를 일으킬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원하던 민중의 지지를 되찾을 수 있는 것이죠. 반면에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황제의 명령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란자로서 로마 총독으로 정치범으로 고발을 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형태로 답을 하시던지 간에 제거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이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게 되면 로마와 헤롯의 권력에 굴복하지 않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밖에 없다는 이 구별된 신앙을 증명하기 위해 수많은 피를 흘렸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자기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이들은 조금 변화를 하게 된다면 정말 큰 인물이 나올 수 있는 신앙인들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이 이 바리새인 출신입니다. 바리새인들을 옹호하는 것은 아니지만 구별된 자들로서 살아가겠다는 이들의 이 목숨을 걸 정도의 결심의 신앙은 본받아야 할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랬던 바리새인들이 지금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 세금을 바쳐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이런 태도의 변화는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하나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 밖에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첫사랑은 너무나 뜨거웠고 열정있던 나의 마음이 어느샌가 뜨뜻 미지근해져 버려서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굳어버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환경이 변하면 자연스럽게 첫사랑은 식어지게 되기 마련입니다. 첫사랑은 누구에게나 간절하고 열정이 있습니다. 흔히 콩깍지가 씌워졌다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나서 그 콩깍지가 벗겨져서 그 사람의 단점이 보이고, 그렇게 내가 시작할 때 내가 조건 없이 상대를 사랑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그때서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이 사람의 단점이 보이기 시작하고 어느샌가 굳어져 버리게 된 나의 마음 속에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뜨거운 사랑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조건 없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은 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때에 우리를 향한 이 예수님의 뜨거운 변함없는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제가 맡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언제나 변함없는 예수님과 같은 사랑을 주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또 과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다 보면 내가 바리새인이 아니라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일을 하지만 어느샌가 하나님보다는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기를 좋아하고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제가 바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2022년이 다가오면서 우리 별내교회는 새로운 직원을 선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 저는 별내교회에서 생활을 하면서 헌신해 주시는 수많은 성도님들을 보면서 참 많은 감동을 받고 반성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어려운 이 코로나라는 여건 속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헌신해 주시는 많은 모습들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보다는 사람들의 기쁨을 구했기 때문에 결국 껍데기만 남은 신앙을 하게 되었습니다. 2022년 새롭게 선출될 우리 직원분들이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직원분들이 되도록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해야만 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이 껍데기만 남은 신앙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으로 어느샌가 굳어버린 우리 마음을 녹여서 하나님 앞에 언제나 뜨거운 신앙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이까 하는 이 진퇴양난의 질문 속에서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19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데나리온을 하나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물어보십니다. 당시 이 로마의 화폐에는 로마 황제의 형상과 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앞면에는 황제의 얼굴과 신의 아들 티베리우스 황제가라는 단어가 써져 있고요. 뒤에 보면 신의 대리인인 대제사장인 황제가 평화를 내리노라라고 써져 있습니다. 결국 이 동전은 황제가 신의 아들이며 로마의 평화를 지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여러 유대 민족들은 이 화폐를 사용하는 것을 굉장히 꺼려했으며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내는 것 또한 문제가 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성전에서는 이러한 이유로 이 데나리온을 환전해서 세겔로 사용한 것이 바로 이런 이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행정적으로는 로마 황제에게 속한 사람이었지만 진짜 그들의 주인은 하나님이며 나는 로마가 아닌 하나님께 속한 것을 인정하며 말과 행동을 구별했던 사람처럼 살았던 것입니다.
이런 동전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전을 가지고 오라고 하면서 이 형상이 누구의 것이냐 물어보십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그 형상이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1절에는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답변을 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예수님의 이 대답은 회피적인 대답이 아닌 오히려 솔직하고 명쾌한 대답이었습니다. 시대의 소망 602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가이사의 이름과 형상이 새겨진 로마의 돈을 그의 손에 드시고 예수께서는 그들이 로마의 권세의 보호 아래 살고 있는 이상 그들은 이 권세를 유지하기에 요구되는 것만큼 세금을 바칠 것이며 이것이 더욱 높은 의무와 상충되지 않는 한 그렇게 하라고 선언하셨다. 그러나 국가의 율법에 온화하게 복종하는 반면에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먼저 할 것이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며 하나님과 국가에 각각 충성해야 할 의무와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에 충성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허락하신 질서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국가에 대하여 수행해야 할 책임과 의무는 충실하게 이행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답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고 성경의 진리를 파괴하는 것이 될 때에 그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충성해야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는 하늘 시민의 임무를 다하는 것과 동일하게 세상 국민으로서도 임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하나님의 것을 바치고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습니까? 대체 무엇을 바쳐야 하는 것입니까? 황제의 형상이 새겨진 것을 황제에게 바친다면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진 것은 당연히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어디에 새겨져 있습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창세기 1장 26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우리를 드리는 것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내 것 중에 얼마를 떼어서 세금으로 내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것은 얼마를 떼어 조금 드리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본래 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시간과 재능, 나의 생명, 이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내가 인정하고 하나님의 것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드리며 사는 인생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것을 바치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인생의 주인이 바로 자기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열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지만 내가 노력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 그때부터 바리새인의 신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 바리새인들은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고백하기 위해서 결단하여 구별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신앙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닌 내가 되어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신앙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맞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입으로 주라고 찬양하고 고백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이 입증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수없이 하나님을 외치지만 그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표징이 되지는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스스로 구별된 이름으로 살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의 진짜 주인이 누구냐라고 물어보십니다. 너희들의 그 구별된 행동의 동기가 대체 어디서 온 것이냐 물어보십니다. 우리 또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사는 동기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진짜 주인은 누구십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의 주인으로 삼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의 겸손한 마음으로 신앙을 할 때 그 속에는 뜨거움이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구주의 말씀은 음모를 꾸미는 유대인들에게 한 혹독한 책망이었다. 만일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충실히 실행하였더라면 그들의 국가가 분열되고 외국의 권세에 복종하는 지경에 이르지 않았을 것이다. 로마의 깃발이 예루살렘에 휘날리지 않았을 것이며 로마인의 보초병이 저희의 문에 서지도 않았을 것이요, 로마의 총독이 저희의 성 안에서 다스리지도 않았을 것이다. 유대민족은 그 당시 하나님을 배반한 형벌을 받고 있었다.
하나님께 집중했어야 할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내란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은 로마에게 침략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만약 너희가 권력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없는 신앙을 하게 되었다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는 이 상황 자체가 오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권력에 눈이 멀어 신앙생활을 그들의 만족과 유익으로 변질시키게 된 결과는 로마로부터의 지배와 이스라엘의 멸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 밖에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밖에 없는 신앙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밖에 있는 신앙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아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신앙을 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밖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우리의 유일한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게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